예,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원주 동아화물차입니다. 오늘 가져온 트럭은 이 점 오 톤 카고 트럭입니다. 좀 저렴한 이 점 오 톤 차량 찾으시는 분들 위해서 차량 좀 꾸며봤는데요. 차량은 이 점 오 톤, 연식은 이천구 년식이고요. 키로수는 이십팔만 킬로대, 딱 이십팔만 킬로 정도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어, 이 정도 연식에 적정한 연식의 키로수라고 보시면 무방할 것 같고요. 연식은 이천구 년식입니다. 저렴한 차량 요대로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뒤에 적재함은 전부 상품화 작업이 다 완료됐고요. 어, 도장을 새로 한 상태여서 깔끔합니다. 그래서 좀 그 농장용으로 쓰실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상품화 작업을 했는데요. 저상용으로 어, 뭐 볏짚 싣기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용이합니다. 저상이기 때문에 어, 일반 무거운 짐 들어올리기에도 편하고요. 그리고 뒤에도 깔끔합니다. 뒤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도장을 해놨고, 대로등은 그대로, 어, 저렴하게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렴하게, 어, 그렇게 준비를 해놨고요. 적재함 철판 바닥 딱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검사까지 다 맞춰서 내보낼 거기 때문에 차량 성능에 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브레이크나 뭐 매연, 어, 이상이 있으면은 검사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뭐 저렴하게 판매를 한다 그러면은, 어, 이 정도 상태는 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실내 보시면은 실내도 요런 컨디션입니다. 키로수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키로수 이십팔만 킬로대 보여지고요. 네, 경고등 뜨는 거 전혀 없습니다. 경고등 뜨는 거 전혀 없고요. 차량 네, 깔끔합니다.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하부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부 상태 이런 모습이고, 배터리 전부 새 걸로 갈아놨거든요. 교체했고 배터리, 어, 전원 차단기까지 다 설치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은 것 같습니다. 고리. 그리고 뒷타이어도, 뒷타이어는 조금 쓰시다가 교체하실 정도 그런 상태 보여지고, 하부 이쪽에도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뒤에 적재함도 일반 그냥 적재함 따로 교체하지 않고 어, 상품화 작업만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좀 저렴한 이 점 오 톤 탑, 아, 이 점 오 톤 카고 트럭 찾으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어, 저희 위에 동아화물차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기름 탱크도 부식, 어, 깔끔 없이 깔끔합니다. 부식 없이 깔끔하고 뒤에 스페어 타이어까지 이렇게 장착된 모습 보여주고요. 마지막으로 전체 모습까지 다 보여드리면서 이 점 오 톤 저렴한 카고 트럭 찾으시면은 동아화물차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